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룬세포의 펌프입니다. 오늘 만들어볼 풍선은 바다에 아니면 민물에 사는 동물인데요. 바로 거북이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풍선은 총 3가지가 들어가는데요. 라임그린 260 하나, 커피 260 하나, 그리고 5인치 화이트 하나가 들어갈 예정입니다. 먼저 등딱지는 나중에 만들 거고요. 그 전에 몸부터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먼저 라임그린 260 준비해 주시고요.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먹 크기 정도 남겨놓고 다 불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이제 접어꼬기는 다들 하실 줄 아시죠? 네, 접어꼬기 5개만 해주면 몸통이 완성이 되는데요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뒷다리를 만들 건데 손가락 3개, 4개 사이, 손가락 3개, 4개 사이 한 6cm 접어꼬기, 예, 6cm 접어꼬기를 2개 해주시면 됩니다. 요렇게 말이죠. 예. 그 다음에 이 접어꼬기 2개 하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이 등딱지 길이가 될 부분이에요. 등딱지 길이가 될 부분이라서 저는 한 7cm 정도, 예, 7cm 정도 방울을 만들어서 예, 잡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접어꼬기 3개를 해주시면 되는데 뒷다리랑 앞다리랑 크기가 좀 비슷한 게 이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6cm, 다시 6cm. 그 다음에 머리가 될 부분도 접어꼬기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좀 더 크게 7cm 접어꼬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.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떡하냐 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조금 길이 조절이 좀 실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뒤에만 살짝 바람을 빼줘서, 원래 이 부분은 끊어야 되는데 저는 묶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제 커피 260을 불어서 등딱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 안 쓸 거예요. 다 안 쓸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불어도 충분합니다. 그 다음에 3개의 접어고기가 있는 부분 가운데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
이제 요 가운데 사이를 커피로 채워줄 예정이에요. 똑같은 길이로 하는 게 좋겠죠. 7cm 방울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다리에다가 연결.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한 번 더 연결. 네, 한 번 더 연결. 똑같이 7cm 방울. 네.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한 번 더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. 세 개를 채워줬으면 이제 끊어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안쪽으로 숨겨서 안 보이게 처리를 해주시고요. 이제 이 세 개 부분의 양옆에 있는 거, 길이가 비슷한 거 두 개, 요 사이에다가 껴주시는 거예요. 하나 껴줬죠? 반대쪽에다가 하나, 이런 식으로 뒤에 부분도 살짝 살짝씩 껴주고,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거북이 모양이 완성이 되는데 앞부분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허전한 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화이트 5인치를 사용해서 눈을 달아줄 예정입니다. 아주 작게 불어주시면 됩니다. 아주 작게. 아, 너무 커요, 너무 커요. 한 요 정도. 어떻게 표현하죠, 요 정도를? 아무튼 작게 <laughs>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걸 또 반으로 쪼개서 동그랗게, 그 다음에 남는 부분으로 돌돌돌 감아주시고, 이제 요 화이트 5인치를 사이에다 껴주면 거북이 눈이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여기다가 눈까지 그려주면 완벽하는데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립니다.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돼요. 자, 갑니다. 자, 이렇게 <laughs> 예, 얼굴도 그려봤는데 귀엽나요? 예, 귀엽죠? 이렇게 거북이를 만들어 봤는데 어렵지 않았죠? 보면은 260 풍선 두 개와 라운드 풍선 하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쁜 거북이를 만들 수 있다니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펌프였습니다. 바이!